우리의 만남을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모임을 주님의 축복으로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이 만남과 이 모임을 통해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드리는 영광이 있게 하옵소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사랑하는 우리 선교의 식구들에게도 주님 같은 은혜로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그렇게 인도하시기 위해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생명과 마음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예수님의 목적, 이 땅에 오신 죽으신 십자가에 죽으신 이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예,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말씀 예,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 우리 선교의 식구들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주셔서 깨든지 자든지 우리 주님과 함께 살도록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모든 삶을 사셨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그 이 임마누엘의 은혜를 우리에게 계속 베풀어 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 똑같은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 말씀이 같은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거잖아요. 그 이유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셨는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에서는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영생을 주셔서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주셔서 깨든지 자든지 우리와 함께 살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렇게 그렇게 그래서 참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참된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이십삼 절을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예, 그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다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 하심이라. 그러니까 참된 신앙생활은 뭐가 참된 신앙생활이냐면요, 그 그 주님과 깨든지 자든지 함께 사는 것이 참된 신앙생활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셔서 그 복음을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것, 임마누엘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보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뭐라 했냐면, 너희가 너희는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스스로 시험하고 확증해라. 내가 정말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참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 시험해보고 확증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했냐면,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리운 자라. 너의 믿음은 헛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임마누엘하는, 예, 주님과 함께 깨든지 자든지 함께 사는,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 로마서 육 장, 예, 보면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거예요. 한번 보시죠. 시작. 무릇 그리스도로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우리가 세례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세례를 받으면, 침례를 받으면 나는 죽고 이제는 뭐예요? 새 생명, 그리스도 안에서 임마누엘하며 살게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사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이 새 생명 가운데 살도록, 이 생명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의 삶, 깨든지 자든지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을 살도록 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똑같은 말씀을 로마서 육 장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느니라. 예, 우리 사랑하는 선교의 식구들, 정말 이번 한 주간, 아니 남은 영원한 삶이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며 깨든지 자든지 주님과 함께 사는 은혜와 복이 있길 예수 하나님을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이것이 예, 이 영원한 생명의 임마누엘, 참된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복음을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며 임마누엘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은혜와 복이 사랑하는 선교 식구들의 심령에, 가정에, 모든 범사의 일터에 풍성하시기를 예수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생명으로 깨든지 자든지 주님과 함께 사는 임마누엘 영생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다 누리며 사는 모든 선교의 식구들의 복된 믿음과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런 가정, 그런 이 아버지 경영과 모든 범사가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헤아릴 수 없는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진리의 성령님의 강권 역사 인도하심이 평생의 영원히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의 삶을 살리라, 깨든 자들이 주님과 함께 살리라, 임마누엘 하리라 소원하는 모든 선교의 식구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심령과 가정과 자녀와 이 아버지 하나님의 이 일터 기아 오토랜드 광주 위에, 기아 자동차 위에, 그리고 이 나라의 민족 세우신 교회들 위에, 그리고 전 세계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